안녕, 랑끼의 랑랑 언니,
안녕, 랑끼예 티비의 끼끼 딴딴이에요.
오늘은 가라사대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 가라사대 게임은요. 자, 누군가가 어, 만약에 제가 그걸 말하는 사람이 됐을 때 랑랑 언니가 말한다. 손을 들어 라고 하면 손을 들어야 해요. 떠다리처럼 끼끼처럼. 근데 만약에 그냥 손을 들어 라고 하면 손을 들어야 할까요? 떠다리 끼끼? 소리 들면 안 되죠. 자, 만약에 음, 랑랑 언니가 말했다. 손을 들어 라고 했는데 손을 들지 않았으면 탈락. 그리고 랑랑 언니가 음, 손을 들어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손을 들어 라고 말했을 때 손을 들면 탈락. 이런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누가 먼저 해볼까요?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그럼 먼저 해볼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자, 저, 에이, 저 얘네 둘였지 제가 빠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랑랑 언니가 말한다. 손을 들지 마. 음,
음, 그래도 조금 들었으니까 개체가 아닌가요?
손을 들어. 음, 머리카락을 잡아.
<laughs> 싫어, 싫어.
음, 랑랑 언니가 말한다. 음, 랑랑 언니가 말한다. 두 쪽 손을 다 들어. 두 쪽 손 말고 한쪽 손만 내려. 두 쪽 손 다 내려.
<laughs> 손 아파다.
오. 랑랑 언니가 말한다.
어.
한 손만 들어. 음, 그럼 이번에는 뭘로 해볼까요?
니은자.
음, 음, 랑랑 언니가 말한다. 음, 다시 손을 한쪽 더 들어.
너무 손 아파.
<laughs> 랑랑 언니가 말한다. 손을 둘 다 내려.
아, 큰일 났다.
음, 랑, 어, 김치를 해.
오, 탈락인가요? 음, 너희 탈락으로 할까요?
아니야.
그럼 하지마. 그 이번 판만 안 하고, 자, 그러면 어, 이제 다음번에 탈락하면 아니다. 해볼게. 음, 랑랑 언니가 말한다. 카메라를 봐. 랑랑 언니가 말한다. 손을 들어. 랑랑 언니가 말한다. 카메라를 보지 마. 랑, 랑랑 언니가 말한다. 손을 한쪽만 내려. 랑랑 언니가 말한다. 카메라를 봐. 아주 똑바로 봐. <laughs> 아니, 아, 뭐야. 안 돼, 들어가, 들어가. 자, 랑랑 언니가 말한다. 손을 한쪽만 들어.
응?
랑랑 언니가 말한다. 가위바위보를 해.
안 진다. 가위가위보.
자, 진 사람은 손을 들어. 음, 떤떠니 탈락!
응? 아, 아까 손들라고 했지 않아?
아닙니다. 진 사람은 손을 들어라고 했는데, 으, 손을 들었기 때문에, 손을 들고 있기 때문에 탈락이
랑랑이가 하면 쓰레기를 폈습니다. 야!
되었습니다.
어.
자, 떤떠니 탈락! 자, 그러면 이제 끼끼만 남은 상황입니다. 아, 끼끼가 얼마나 버틸까요?
안녕.
자, 떤떠니는 안녕. 자, 여러분, 가라사대 게임은 이 탄에서 계속됩니다. 이번에는 떤떠니가 문제를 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탄은 내일 나올 거예요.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